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라쥬아카데미 김 대표입니다. 오늘은 말이죠, 우리 초보 원장님들을 위한 교육이 될 텐데요. 어, 엠보 니들도 이제 어떻게 장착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. 그 다음에 나는 왜 시술을 하고 나서 남지 않는가, 여러 가지 경우가 있지만 이 엠보 니들을 좀 잘못 사용하는 경우에 좀 특이사항들이 좀 발생이 됩니다. 어디까지나 제 주관적인 제 기술이라 뭐 다른 원장님들과는 좀 다를 수는 있는데 오늘 전부 다 대방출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왼손에는 엠보 펜대가 있고요. 자, 오른손에는 지금 엠보 니들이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일팔이공을 저는 쓰고 있고요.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엠보 니들을 펜대에 어떻게 장착하는가를 알려드릴게요. 지금 현재 이렇게 엠보 펜대의 위쪽을 보게 되시면 이렇게 십자가로 갈라져 있습니다. 실질적으로 얘를 우리가 보관을 할 때 이렇게 오므려서 보관을 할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이 주둥이가 닫혀버리게 되거든요. 그때는 이 엠보 니들의 피복이 잘 들어가지 않아요. 자, 이럴 때는 다 풀러서 우리 과일 자르는 과도로 이 십자가를 벌려줄 수 있도록 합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장착을 해서 살짝 이렇게 오므리기만 하셔도요, 네, 절대 풀리지 않습니다. 자, 그러면 엠보 니들을 어떻게 편하게 장착을 하는가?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니들에 감싸져 있는 이 피복을 이 십자가 아무데나 한 반 정도 이렇게 잡습니다. 자, 그럼 실질적으로 이 엠보 사선 니들 같은 경우에는 자, 앞날 쪽, 이 뾰족한 앞날 쪽으로 살짝 눕혀줘요. 자, 눕혀준 상태에서 검지랑 엄지를 받쳐줍니다. 각도가 들어가지 않게, 어, 그리고 딱 정확하게 잡을 수 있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밑에 이 바를 돌려서 꽉, 아주 꽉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우리가 고무판이나 시술을 할 때 절대 밀리지 않도록 하시는 게 팁입니다. 좋아요, 구독, 살포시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앞날 쪽으로 하고 우리가 정확하게 장착을 했다면 이게 밀리는지 안 밀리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왜 제가 이렇게 앞날 쪽으로 사선을 장착했는지는 바로 이 부로 이어지겠습니다.